빈칸 안에 들어갈 알맞은 한자를 보기에서 골라서 빈칸에 써봅시다. 우리 이 문제도 어때요? 한자를 쓰는 문제다. 그렇죠? 한자를 쓰는 문제들은 우리가 조금 더 집중을 해야 됩니다. 세상에 태어난 달과 날, 달과 날 이렇게 적으면 우리가 잘 모르겠다. 그쵸? 달이라는 글자는 달, 월자를 얘기해요. 그렇죠? 일월달, 이월달, 삼월달 할 때 우리가 달이라는 글을 쓴다. 그죠? 맞아요. 달, 월자를 찾아야 되고요. 날이라는 글자는요. 날, 일, 해, 일 우리가 이렇게 공부했었죠. 그래서 달과 해는 상반되는 단어다. 달을 우리 찾아볼게요. 달이 어디에 있어요? 어? 여기 있다. 그렇지. 잘했어요. 달을 한번 적어볼게요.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까지 달. 날은요? 해라고 표현을 해도 좋아요. 여기 있다. 그렇죠. 잘했어요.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 요렇게 적어주면 정답이 되겠네요. 우리 친구들 다 잘 적었죠? 이러한 한자를 적는 문제는 예쁘게 올곧게 적기로 해요. 그 다음 문제 풀어보도록 하죠. 나무를 심고 가꾸기에 노력하는 날. 날, 여기 힌트가 있었다. 그죠? 그러면 무엇을 하는 날? 그렇지. 나무를 심는 날 뭐였다? 사월 오일에 해당하는 무슨 날? 그렇지. 식목일이었다. 그렇죠. 식, 땡땡, 일. 어, 무슨 날일까? 목이다. 그렇죠? 나무를 찾을까요? 나무를 찾을까요? 여기 있네요. 잘했어요. 한번 적어보죠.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까지. 이 글자가 바로 나무 목에 해당하는 글자다. 기억을 해두면서 다음 문제 우리 풀어보도록 할게요. 마찬가지예요. 계속 이어집니다. 얼음을 눈처럼 갈고 그 속에 과일, 파 등을 넣어서 만든 음식 뭐였죠? 맞아요. 이거는 우리가 빙수 하면서 와, 빙수라는 단어가 한자어였구나. 되게 새롭다 하면서 공부했었던 거 기억나죠? 맞아요. 여기에 물에 토핑 하나를 탁 얹어줘서 얼음을 나타낸다. 그렇죠. 얼음, 빙자였죠? 이 글자. 맞아요. 얼음 빙이어서 빙수다. 그죠? 빙수. 그렇죠. 수를 찾아볼게요. 여기에 힌트가 있었어요. 맞아요. 요 글자네요. 한번 적어보면 중간 먼저 우리 내려가기로 했죠? 한 번, 두 번, 슉. 좋아요. 세 번, 네 번까지 총 사 획으로 이루어진 물수에 해당하는 한자입니다. 잘 기억을 해두고 그 다음 가장 우수한 사람에게 주는 상. 어, 이 글자 뭐지? 정말 어렵다. 그죠? 상이라고 선생님이 힌트를 줄게요. 무슨 상? 우리 친구들 무슨 상 받고 싶어요? 동상? 은상보다 더 훌륭한 금상이 있다. 그죠? 금을 찾아가야 되는데 어디에 있지? 그렇죠. 이 글자. 그쵸? 김상이 아니라 금상으로 읽기로 꼭 주의를 하기로 해요. 우리 이번엔 쇠금자로 읽었어요. 그래서 저 글자를 한번 적어보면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 번, 여섯 번, 일곱 번, 여덟 번까지 금상이다 라고 쇠금으로 읽어야 된다. 꼭 기억을 해두면서 넘어가 보죠. 산에 들어간다. 어, 이 글자 잘 모르겠어요. 그렇지. 이 글자는 우리 사람인이 아니라는 거를 꼭 주의해야 돼요. 사람 인자가 아니라 이 글자는 들어가는 걸 얘기해요. 들어갈 입이었어요. 들어갑니다. 어디에 들어간대요? 산에 들어갑니다. 라고 했네요. 산 우리 봉우리 찾아야겠다. 그렇죠? 봉우리 여기 있네요. 잘했어요. 한 번 제일 큰 봉우리, 두 번, 세 번까지 마무리해주는 입산이 바로 산에 들어간다 라는 표현 이렇게 할 수 있겠네요. 계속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.